여러분, 우리가 유튜브를 시청하는 목적이 무엇이죠? 개개인별로 모두 다 다른 목적이 있을 텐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부업에 대한 정보, 유튜브를 시작하는 방법 등에 대해 알아가기 위함이 있을 것이고, 누군가는 재미를 위해, 누군가는 의미 있는 정보 습득을 위해 유튜브를 시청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찾는 이유, 즉 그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영상을 만들고 돈을 한번 벌어볼 것인데요. 이 주제는 블루오션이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의 선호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제작해볼 주제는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은 다양한 방면으로 시청이 되는데요. 명상 영상은 별다른 목적 없이 출퇴근길이나 잠들기 전에 틀어놓고 듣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시청 지속시간 상승에 매우 큰 도움이 되고, 편집 난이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과장 하나도 없이 단 오 분 만에 제작이 가능하며 어느 누구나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명언이나 명상을 키워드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조회수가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가장 유명한 공자의 명언을 주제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계획입니다. 첫 번째, 대본 생성, 두 번째, 음성 생성, 세 번째, 동영상 다운, 마지막 편집. 이 모든 과정이 단 오 분 만에 끝납니다. 먼저 챗지피티로 들어가셔서 화면과 같이 명령합니다. 이 명령어는 고정 댓글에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적어두겠습니다. 그러면 지피티가 이렇게 깔끔하게 대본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대본을 다 뽑아내셨다면 다음으로 타입캐스트로 들어갑니다. 메인 화면에서 새로 만들기, 캐릭터 선택을 누르시고 에이아이 성우를 골라야 하는데 아무래도 명상 및 명언이니 묵직한 음성으로 선택해줍니다. 좌측에 필터가 있는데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에이아이 성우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클릭하시고 하단에 프로젝트 시작을 누르신 뒤에 이곳에 아까 지피티가 만들어준 대본을 전체 복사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이렇게 전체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 즉시 음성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잠깐 들어볼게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길을 잃거나 고민에 빠질 때가 많죠? 그럴 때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 줄 지혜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동양 철
잘 만들어졌다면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누르시고 오디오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이제 배경 영상을 다운받기 위해서 픽사베이로 들어옵니다. 화면에 보이는 비디오 선택하시고 우리 영상과 관련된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다양한 영상이 나오는데 이 모든 거 무료로 다운 가능하니까 몇 가지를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클릭하시고 여기 보이는 다운로드 누르시면 무료로 다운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음성과 배경이 모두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편집은 브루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누르시고 피씨에서 비디오 오디오 불러오기, 여기에 아까 타입캐스트에서 만들어둔 음성을 가져옵니다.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음성이 불러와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음성이 잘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길을 잃거나 고민에 빠질 때가 많죠? 그럴 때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 줄 지혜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동양 철학의 거장, 공자의 명언을 통해 삶의 지혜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음성이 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삽입을 누르시고 이미지 비디오 선택하신 뒤에 아까 만들어둔 동영상도 가져옵니다. 자, 이렇게 네 개의 동영상 잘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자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명언 채널은 정답은 없습니다. 대부분 듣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자막을 가운데로 옮겨 보겠습니다. 상단에 서식 누르시고 여기 위치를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이렇게 잘 나오게 됩니다. 폰트나 크기, 테두리, 배경 모두 다 원하는 대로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음성이 들어온 곳에서 우리가 원하는 곳에서 끊고 싶다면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두신 뒤에 엔터 누르시면 끊기게 됩니다. 이렇게 글이 너무 길다, 대본이 너무 길다, 엔터 누르시면 끊기게 됩니다. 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자막 세팅하는 작업, 끊어주는 작업까지 완료를 했고, 이 영상이 정말 편집이 얼마 안 걸리는 이유가 우리가 아까 준비한 배경 영상 있죠? 그걸 그냥 원하시는 곳에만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아까 불러온 것들 하나 불러올게요. 자, 이렇게 불러와서 보시면 여기 드래그 바 있죠? 이거를 바를 쭉 내려서 원하는 곳까지 놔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원하는 곳 클릭하시고 우리가 가져온 동영상 가지고 와서 또 원하는 곳까지 쭉 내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해가 되시죠? 이 작업도 마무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가끔씩 이 영상에 볼륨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볼륨을 꺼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준비한 이미지나 동영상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 상단에 무료 이미지 비디오 누르시고 여기 검색창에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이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이 나옵니다. 이거를 사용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무료 이미지도 하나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영상의 크기가 좀 안 맞는 경우도 있는데 채우기 누르셔서 잘라서 채우기 누르시면 화면에 맞춰서 들어가게 됩니다. 똑같이 쭉 내려주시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막과 배경을 맞추는 작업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잔잔한 음악을 하나 넣어주는 게 좋겠죠. 이거는 뭐 따로 음악을 만드실 필요도 없고 정말 편합니다. 상단에 배경 음악 누르시고 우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음악이 거의 삼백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카테고리가 있는데 가벼운이나 편안한 아니면 잔잔 이런 카테고리에서 몇 개 들어볼까요? 이런 노래 괜찮죠? 이런 거 찾아서 삽입하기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단 하나 우리가 신경 써주셔야 되는 부분은 이 음악이 메인이 아니라 나레이션, 대본이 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볼륨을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고 음성이 방해받지 않는 선에서 음악이 들리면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길을 잃거나 고민에 빠질 때가 많죠? 그럴
이렇게 하시면 모든 영상 작업이 끝났습니다. 만들어진 영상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길을 잃거나 고민에 빠질 때가 많죠? 그럴 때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 줄 지혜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동양 철학의 거장, 공자의 명언을 통해 삶의 지혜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열 가지 명언을 통해 여러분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공자는 배움의 중요성을 강조했어요. 단순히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영상이 너무 길어서 풀 영상은 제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넣어뒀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한 모든 사이트 및 자료도 함께 첨부해 두겠습니다. 아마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내용 중에 가장 난이도가 쉽지 않을까 싶은데요. 몇 번만 연습해 보시면 금방 손에 익어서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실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유튜브 구독자 모으는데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영상의 조회수가 안 나오신다면 돈강티비의 유튜브 올인원에 동참해보세요. 수천 명의 수강생분들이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유튜브 수익화 부문 우수상을 수상할 정도로 증명이 된 서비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